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여성들 중에 여전히 성욕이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강한 여성들은 어떤 여성들일까 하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들이요. 폐경이 되고 난 이후에 50대를 지난 60대가 되어도요. 성욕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 뭐야? 우리가 노화가 돼서 어쩔 수 없이 생물학적인 기능은 조금씩 해화가 될지라도요. 여전히 오래도록, 가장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는 거는요. 그 욕구, 성적인 욕구라고 합니다. 몇 년 전 어떤 기관에서 60대 이상 되는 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연애나 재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과반수 이상 되는 사람들이요. 적극 찬성합니다. 혼자보다는 재혼이 좋겠지요. 재혼은 못하더라도 연애는 하고 있어야지요. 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과반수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어쩌어떠한 사연으로 인해서 혼자 계시는 분들 많이들 계시지요. 그런데 이런 분들 대부분 외로워서 짝꿍을 만나길 바라십니다. 그런데 짝꿍을 만날 때 대화가 통하고 서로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좋다라는 분도 계시지만요. 그래도 대화가 되는 도중에 잠자리도 함께 기왕이면 나눌 수 있고 또 욕심을 핀다면 욕구도 강한 여성과 재혼을 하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 꽤나 계십니다. 그래서요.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여성들이 조금 더 중년 이후에도 그 성적인 욕구가 강한 게 남아있을까 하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끝기를 세우시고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옥이네 TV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자기 관리를 잘하고요. 매사에 긍정적인 여성입니다. 이런 중년 여성이라면 얼마든지 충분히 잠자리 사랑 충분히 나눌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어떤 분이요. 아저씨가 돌아가신 지 한 10년쯤 되셨습니다. 당연히 10년 동안 어떠한 남자도 만나지 않고요. 그저 그냥 혼자 지내셨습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나셨는데요. 너무나 마음이 잘 맞고 대화도 통하고 어느 순간부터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었대요. 그래서 어찌어찌 어찌어찌 저쩌저쩌저찌 해 가지고 그냥 합궁을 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요 하시는 말씀이 본인은 굉장히 오랫동안 남성과 함께 잠자리, 사랑을 나누지 않았기 때문에 도저히 그게 되지 않을 줄 알았었대요. 그런데 웬걸요 어후 글쎄 하룻밤 첫날 밤을 딱 자는데요. 그냥 본인도 깜짝 놀랄 정도로요. 아랫도리가 흥건히 젖을 만큼. 정말 그 순간이 너무나 좋았고요. 행복했고요. 건조해갖고 힘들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말씀이요. 그 남성분이 툭 특별히 잠자리에 대한 특별한 재주가 기술이 뛰어난 것 같지는 않고 그저 그냥 이렇게 평범한 그런 느낌인데 왠지 사랑을 나누고 난 이후에 본인은 그 남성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됐고요. 더 좋아하게 됐었다고 합니다. 그 여성의 나이는 60대 초반이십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어디선가 읽었던 책에서 나왔던 한 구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일반적인 여성들이요. 남성의 그 사랑을 많이 느끼고요. 친밀감을 많이 느끼게 되고 또 서로 믿게 되고 사랑을 하게 되면 얼마든지 충분히 사랑을 나누는데 무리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규제를 읽었습니다. 당연히 폐경이 되고 나이가 조금 있는 여성일지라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남성들, 특히나 중년 남성들한테는 약간의 이런 고정관념이 있으시죠. 여자가 나이가 좀 많으면 재미없어 잘 안 될 거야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으시잖아요. 예, 그런 거에서 벗어나십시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분, 내 나이가 60대 초반인데도 서로 친밀도가 깊고요. 많이 사랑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래간만에 정말 한 10여 년 만에 사랑을 나누었는데도 충분히 깊이 있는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 그냥 평범하게 생활은 하지 않았겠지요. 한 10년 넘게 20년 가까이 일주일에 서너 번은 꼭 운동을, 수영을 하고 계셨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 그분은요, 매사에 긍정적인 성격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려 보건대 좀 자기관리를 잘 하시고요. 또 매사에 긍정적인 여성들과 조금 연세가 있는 분과 사랑을 나눈다 치더라도요. 얼마든지 잠자리에 사랑 나눌 수 있고 그런 여성들은 욕구가 아직도 강하게 남아있다 라는 말씀을 첫 번째로 드려봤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보통의 여성들보다 힘이 조금 세고요. 성격이 털털한 여성들이 성적인 욕구가 조금 더 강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성들이 폐경이 되고 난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이 많이 사라지게 되면서 마치 사춘기 이전의 모습, 왜 사춘기 이전에 우리 좀 남성스러운 그런 여자아이들 있잖아요. 마치 선머스마 같아 라고 표현할 정도로 활달하고 잘 뛰어놀던 그런 여성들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여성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여성들 집안에만 있지 않고요. 사회생활도 활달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사람들하고 교제도 많이 합니다. 그리군요. 임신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요. 그 성적인 그런 관계에서도요. 본인의 욕구를 맘껏 표현하면서 아주 즐겁게 즐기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잘 먹고 건강하다 보니깐요. 당연히 욕구도 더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약간 재미있는 이야기인데요. 잘생기고요. 몸이 좋고 그리고 돈이 많은 남성을 볼 때 성적인 욕구가 불끈불끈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가만 보면 남성이나 여성이나 서로 피장, 파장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행복을 연구하는 어떤 단체에서 어떤 조사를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폐경이 된 여성들은 어떤 남성을 볼 때 가장 성적인 욕구가 왕성하게 일어날까 하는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유 글쎄 아이러니 가게도요. 돈을 잘 쓰는 남자를 볼 때 가장 욕구가 왕성하게 일어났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어떤 책에선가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폐경이 되고 난 이후에는 여성들이 아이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그렇게 쉽게 일어나질 않는데요. 그런데 돈을 잘 쓰는 남성, 또 본인한테 돈을 잘 쓰는 남성을 볼 때는 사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마구 일어나고요. 욕구도 불끈불끈 일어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는 모두가 다 그런 거 아니고요. 제가 어떤 책에선가 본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몸 좋고요. 잘생긴 남성을 바라볼 때 여성들의 욕구가 많이 일어난다라는 게 학계의 정설로 나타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도 어디선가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조금 전에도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모든 여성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적극적인 여성들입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매사에 적극적이 고 활달한 여성들은요. 성적인 욕구도 강하게 본인의 의사표현을 잘 하지만 동시에 사회적으로도 성공하고요. 경제력도 꽤나 있는 여성들이 많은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잘 먹고 통통한 여성들이 마르고 식욕이 없는 여성들보다 성적인 욕구가 강하다고 합니다. 오늘 중년 여성들은 어떤 여성들이 성욕이 강할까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제 지인의 사례와 마찬가지로요. 난리가 들었다고 뭐든지 다 안 되고 못하는 건 절대로 아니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혼자 계시는 분들, 멋진 분 인연 만나시길 바라겠고요. 여성들은, 특히 중년 여성들은 성욕이 이런 분들이 조금 더 많습니다. 하는 말씀 오늘 드려봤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늘 즐거운 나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